네, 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그 목요일인데요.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오일. 네, 오늘도 지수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동시호가 들어가 있는데요. 어, 코스닥은 또 이 퍼센트 넘게 빠졌고, 코스피도 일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역시 외국인들이 물량을 좀 던지죠. 아, 이게 얘네들이 노리는 게 뭘까요? 자, 보세요. 오늘은 좀 특이하죠. 물론 거래소 삼천사백억 던지는 거 어, 이해하겠습니다. 뭐 기관이 오천억 받고 외국인 이천삼백억 팔고. 자, 근데 코스닥인데요. 코스닥은 오늘 보세요. 어, 외국인 천억을 사요. 어, 개인이 이천사백억을 던졌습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기관은 또 사고요. 근데 지수는 빠졌어요. 얘네들 외국인하고 기관이 싸게 주워가는 겁니다. 어, 개인 물량을 털어가는 거예요. 우량주들을. 오늘은 코스닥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죠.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예, 하나 유추할 수 있는 거는 뭐 이 기사가 예, 보니까 하나 나오는데, 자, 한 증시 둘러싼 불안 요인 여전해도 호실적 종목 매수 대응 뭐 유효 이렇게 나오는데, 오늘 오전 여덟 시에 기사가 나온 건데, 자, 그 여기 보면은 코스피 코스닥 합산해서 오늘 기사니까요. 신용잔고 금액이 일조 원 감소했다. 이걸 잘 보세요. 신용잔고 감소했다. 일조 원이. 주로 그 신용은 외국인들이 많이 치지 않겠습니까? 아, 외국인이 아니고 개인들 물량이 많죠. 그렇죠. 빚으로 주식을 사는 개인들이 많은데, 아, 그 정점이 오늘 찍힌 것 같아요. 네, 오늘 반대 매매가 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반대 매매가. 그래서 그 신용공여 잔고추이 금융투자협회 가보면은 뭐 이십삼 일까지밖에 안 나와 있는데요. 어, 일단 줄어가는 게 명확히 보이고요. 어, 이십사 일, 이십오 일 그 이제 오늘까지 어, 결산이 돼서 뭐 며칠 내로 뜰 텐데, 그걸 아마 보면은 꽤 많이 줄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물량이 오늘, 어, 상당수, 어, 개인들 신용 물량이 오늘 다 터져 나오는 게 아니냐, 반대 매매로, 예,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고요. 그 와중에 기관하고 외국인은, 아니, 기-, 외국인은 그러는 거 이해하겠는데, 이 기관 이놈들 참 나쁜 놈들이죠. 예? 그건 낼름 주워 먹는 거 아니에요? 지들은 이런 행태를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오히려 개인들 좀 방패막이가 되셔, 되시면 좋겠는데, 아니 얘네들은 꼭 어떻게 해서 이렇게 얄미운 행동을 하나 모르겠네. 아무튼 자, 어, 그러면 시장 동행, 동향을 한번 볼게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참 이거 참, 어, 너무, 어, 참 몇 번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너무 참 안타깝습니다. 보세요. 자, 시월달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예, 코스닥만 보겠습니다. 여러분, 코스닥이요.
자, 외국인이 주로 사는 종목을 잘 보세요, 여러분. 아, 신라젠을 많이 파네요. 그렇죠? 저는 신라젠을 별로 안 좋아해요, 솔직히. 예, 신라젠하고 저기 에이치엘비를 별로 좋아하질 않습니다. 아예 건들지는 않는 주식이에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기분이 감이 별로 접근하고 싶지 않은 주식이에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안 할 뿐입니다. 단 저는 바이로메드만 오로지, 그리고 이제 제넥신까지 끼워서 좋게 보고 있습니다. 바이오텍 중에서는 어, 그래도 제대로 된 바이오는 저 비오곤의 관점에서는 일 순위가 언제나 바이로메드입니다. 근데 외국인의 시선도 이번 달 들어서 한번 잘 보세요. 어, 외국인들이 패대기 치는 종목이 지금 신라젠, 셀트리온 헬스, 메디톡스, 에이치엘비, 제이와이엔터 지금 고점에서 다 팔죠. 아, 근데요, 잘 보세요. 어, 시월 들어서 외국인들이 주로 사는 종목은 에스케이 머티리얼즈하고 바이로메드입니다. 그렇죠. 맞습니까, 여러분? 자, 근데 개인을 보세요. 아, 개인들이 주로 털리는 물량은 뭔가요? 바이로메드입니다. 바이로메드예요. 일 위가요. 그러면은 잘 볼게요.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도 있고요. 자, 딴 거 다 버리고 이 바이로메드 하나만 놓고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다. 개인과 외국인이 계속해서 지금 시월 들어서 대척점에 서 있어요. 그러면 바이로메드가 앞으로 대성을 할 주식이라는 것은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뭐 개인도 알고 외국인도 알고 기관도 아는데, 이 왜 개인은 여기서 이거를 시월 들어서 파느냔 말이죠. 그거는요, 바이로메드가 신용잔고율이 높아서 그래요. 털어가는 겁니다. 오늘 많이 털린 것 같아요. 오늘 육 점 삼 퍼센트 빠졌죠, 여러분. 바이로메드 이십만 삼천 원인데요. 신용잔고율이 꽤 높았었습니다. 오늘 많이 줄었을 것 같아요. 오늘 반대 매매가 나오면서 개인들의 물량이, 어, 고스란히 어디로 갔나요? 외국인들, 에, 바스켓으로 아주 점, 에, 염가에 저렴하게 육 퍼센트 이상 빠진 가격에 고스란히 다 넘어갔습니다. 상당 물량이 넘어간 것 같습니다. 반면 제넥신은 신용 물량이 별로 없죠. 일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바이로메드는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막 이상 하여튼 굉장히 많았고요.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어, 바이로메드 오늘 육 퍼센트 빠졌는데 이거 뭐, 예, 장기적으로 봐서는 매수 기회가 오늘 같은 날 참 좋았고요. 어, 오늘 이제 그 신용 물량으로 인해 가지고 외국인한테 이 물량을 고스란히 이 낮은 가격에 초반부터, 어, 뺏긴 분들은 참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용 매매를 하면 안 됩니다. 개인들은요. 개인들은, 예, 이리 터지고 저리 터지고요. 예, 최대한 그 구멍을 막아야 돼요. 새는 구멍을. 그래서 신용매매, 그 미수요 있으면 안 됩니다. 아예 그런 매매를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다 털린 것 같아요. 바이로메드가 특히 외국인들한테 상당히 물량을 반강제로 뜯긴 것 같습니다. 뜯긴 거. 아니, 가격이 이렇게 떨어진 것도 에? 속이 상한데 가면 나는 어차피 다 회복될 건데 에, 이걸 어떻게 해요? 청산을 당하는 거 아닙니까? 반대로 에, 강제 매매를 당하는 거니까 얼마나 수치스럽고 속이 쓰립니까? 자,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네요. 자, 차지하고요. 아, 쭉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이로메드, 예, 바이로메드 오늘 뭐, 예, 외국인들 뭐 계속 살 것 같습니다. 네, 외국인들이 아직은 안 찍히는데요. 이거 물량을 얘네들이 던질 애들이 아닙니다. 떨어지는 족족 고맙습니다 하고 누군가는 받아먹는데 그 주체는 외국인이나 큰 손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자, 그 다음 제넥신. 예, 제넥신 많이 내려왔어요. 제넥신도 많이 내려왔습니다. 네, 제넥신도 그렇다고 해서 뭐 외국인들이 뭐 이렇게 막, 막 팔아제끼는 추세는 아직 안 보이고. 자, 오늘 네이처셀이 예, 좀 의미 있는 자리가 나와서 저는 이제 진입을 좀 했는데요. 예, 백이십 분봉상 생명선 이를 타고 있기 때문에 예, 거기서 한번 살짝 담궈 봤습니다. 예, 원하는 가격대도 온 것 같고, 뭐 지가 빠져봐야 얼마나 더 빠지겠나 싶어가지고, 예, 여기 보세요. 자, 네이처셀인데요. 어, 그 백이십 분봉상, 예, 제이생명선, 뭐, 예, 더 빠지라고 하세요. 더 사죠, 뭐. 조금 더 사보죠. <laughs> 일단은 백이십 분봉을, 어, 정확하게 이렇게, 예, 저점으로 찍었는데, 이게, 예, 만 육백오십 원 나오죠. 예, 어제, 어제 세 시인데, 그렇죠? 자, 그때 이후로 저점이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어, 일 차적으로 뭐 과도하게 만 팔천 원대에서 만 원대까지 와줬으니까 목표로 하는 어, 지점까지 다시 내려와서, 예, 뭐 거기서 다시 좀 접근할 수 있는 관점이 되지 않겠는가 싶어서 조금 더 담아봤네요. 자, 이 와중에 시장에서 사실상 이제 뭐 먼저 머리를 맞고 조정 들어간 게 또 줄기세포 쪽이니까, 예, 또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면 또 얘네들이 또 스타트를 먼저 끊을, 예, 가능성도 없지 않, 않을까요? 그래서 뭐, 예, 뭐 파미셀도 오늘 뭐 그래도 플러스가 나왔습니다. 이 와중에, 예, 파미셀이요. 어, 일봉상 생명선 이를 깨고 내려왔는데, 예, 글쎄요, 이게 뭐 절호의 매수 자리인지, 예, 아니면 털고 도망가야 될 자리인지는 모르겠네요. 조금 더 시간이 지나 봐야 알겠습니다. 예. 그러나 외국인들이 좀 사고 있다는 거. 외국인들이 이거를 왜 사나요? 파미셀을요. 아무튼 간에 줄기세포 쪽에서는 관록이 있고 세계에서 예, 가장 처음 줄기세포를 시판한 회사니까 한번 사보는 거 아닐까요? 자, 그 다음에 아이디스, 이수페타시스. 자, 모비스가 굉장히 강하네요. 자, 시장 지금 현재 이 장과 관계없이 홀로 가고 있는 뭐 거의 뭐 독야청청, 천상천하 유아독존입니까? 이거 혼자 이렇게 가요. 예, 지수는 이렇게 빠져가지고 지금, 예, 개인들이 고로운데 반대매매까지 당하는 상황에서 이건 왜 이렇게 날아가나요? 핵융합이요? 예. 뭐 핵발전소들 문 닫고, 예, 뭐 핵융합이 뜹니까? 이제 신재생에너지. 예, 그건 핵 아닌가요? 뭐 핵발전하고 다르나요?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간에, 아, 뭐 소프트웨어 관련, 핵융합 관련해서 매출이 있는 기업인데 이렇게 날아가네요. 예. 뒤늦게 조금 담가봤는데 이거 어떻게 됩니까? 바보짓 하는 겁니까? 미사일이, 아니 미사일이 아니죠. 비오곤이 저 바보짓 하는 겁니까? 이 고점에서 이런 걸 겁도 없이 조금 사봤는데, 아니 이게 좀 특이하잖아요. 예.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종가선, 주봉, 월봉을 한번 보세요. 이게 물론 이천 원에서 오천 원 왔으니까 뭐 두 배 이상 올라왔는데, 예, 모르겠습니다. 뭐 미인주다 싶어가지고 뭐, 예, 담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예, 포스코 캠텍 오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예, 강하네요. 그렇죠. 역시 이 대장주는 뭔가 격이 다르다. 이 품격이 다르다. 이 와중에 외국인 기관 계속 사고요. 예, 이게 대장주의 품격입니까? 상단 라인 이렇게 타고 날아갑니다. 예, 굉장히 강하네요. 예, 어디까지 가나요, 이거 도대체. 예, 뭐 고점 맞고 죽을 수도 있겠는데 아무튼 간에 아직 죽지 않았다고, 예, 플러스를 내고 있네요. 어, 레고캠 바이오. 아, 상당히 좋습니다. 역시 마찬가지죠. 이 와중에 이렇게 혼자 모양을 바이오 중에서도, 아, 이렇게 모양을 유지하는 종목이 참 거의 없는데, 얘는 뭐 조정도 안 받고, 예, 바이오 전체가 다 조정이 들어가 있는데도 얘는 조정을 안 받아요. 어, 주봉상 보시다시피 두 개의 생명선상에 갇혀가지고 이 자리는 너무 좋았고요. 아까 마-, 예, 여러 차례 말씀드렸어요. 오늘만 해도 벌써 한 네다섯 번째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자리는 다시 안 온다. 예, 지금 이제 이 고가 라인에서 이제, 예, 제일 생명선에서 주봉상 머리 맞고 있는데, 이거 맞고 또 떨어진다고요? 예, 떨어지면 뭐 고맙습니다 하고 누군가 또 살 텐데 그런 기회를 또 줄까요? 아닐 것 같습니다. 예, 상방으로 올라가서 이제 위로 올라와서 그 위에서 타고 이렇게 가는 거 아닐까요? 고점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모양이 너무 강하네요. 자, 이렇게 장이 혼탁할 때는요, 어떻게 보면 우리 개인들에게는 이제 또, 또 다른 기회가 됩니다. 예, 강한 주식을 볼 수 있거든요. 예, 강한 주식을. 자, 그 다음에, 예, 크리스탈도 뭐, 예, 선전을 했습니다. 예, 경농. 예, 경농은 뭐 어제 찍어 드렸으니까, 예, 굉장히 아직까지 강하고요. 예, 그 다음에 그동안에 낙폭이 깊었던 뭐 메디톡스, 그 다음에 셀트리온 패밀리들도 뭐 오늘, 예, 좀 플러스권으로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이 상승해서 마감을 한 상황입니다. 네, 그동안에 이 셀트리온 패밀리가 좀 낙폭이 과대했거든요. 예, 뭐 일시적인 반등인지 뭐 추세가 돌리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추세를 뭐 바로 돌렸다고 보기엔 조금 아직 부족해 보이죠.
에이디 테크놀로지, 예, 괜찮고. 자, 에스케이 머티리얼스도 외국인들이 많이 산다 그랬죠? 외국인들 보세요. 야, 엄청나게 사모았네요. 어, 그 유월 달부터 사, 이제 뭐, 본격적으로 매수한 건 이제 팔월 달부터인데요. 그때부터 벌써 뭐, 예, 얼마나 들어왔나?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가까이 이상, 예, 들어왔습니다. 예, 왜 이렇게 삽니까? 예, 지금 일조 팔천억, 차트가 좋네요. 살만합니다. 네, 예, 이런 모양인데 에스케이 머티리얼스, 아, 상당히 괜찮네요. 좋네요. 어, 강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생명선에서, 자, 앞전에 생명선 월봉입니다. 생명선 원을 뛰는 자리 한번 뛰었고 또, 또 뛰었습니다. 두 번째 뛰었고요. 맞고 떨어질 때는 그, 마, 그 머리를, 예, 그 자리를 두 방을 해머링을, 예, 땅, 땅 두들겨 맞아버렸죠. 보세요. 자, 이게 비오곤의 생명선 위력입니다. 자, 왜 하필 월봉이 저길 맞느냐? 탈 때 또 보세요. 여기 또 타죠? 예, 이거 이천팔 년 시월이네요. 이게 뭐예요 도대체? 이걸 여기서 이렇게 타고 죽으면은 또 머리를 거길 맞아요. 해머링을 두 번을 맞죠. 해머링을요. 자, 이때 해머링이 십만 원 근처인데 어디까지 떨어지나 보세요 여러분. 무섭습니다. 네, 어디까지 떨어지나요? 삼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삼만 원이 붕괴됐죠. 근데 다시 올라타고, 예, 그 라인을 올라타고 이렇게 V자 W자가 나오니까 거기서 또 시세가 폭발을 해버렸어요. 완전히 쭉 그 시세가 어디까지 오나요? 지금? 예, 지금까지 와 있네요. 네. 아, 돈 잘 버나 봅니다. 에스케이 머티리얼즈요. 예, 에스케이그룹이 돈을 잘 버나요? 에스케이그룹이 에스케이텔레콤 필두로 해가지고요. 예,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 제이의 도약을 할 것 같습니다. 이쪽 그, 에, 계열사가요. 돈 잘 벌고 있네요. 천억대에서 이천억대로 갑니다. 영업이익이. 예, 매출액 삼천억대에서 팔천억대 가고요. 당기순이익 육백억에서 뭐 천오백억 향해서 간다고 돼 있습니다. 예, 굉장한 성장주네요. 네, 어, 오늘 뭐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계좌 그 관리가 잘 되셨나요? 아니면 뭐 이 오늘 같은 날 이렇게 혹시 뭐, 어, 뭐 미수를 그동안 뭐 물타기를 혹시라도요, 미수를 뭐 물타기를 신용미수 써, 쓰셔가지고 물타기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에, 뭐 오늘 같은 날 잘못하면은 반대매매 당하기 쉬울 수 있는 날입니다. 이게 내일까지 될지 글쎄 오늘 신용 물량이 얼마나 줄었는가에 따라서 달려 있는 것 같은데, 에, 제 감으로는 뭐 마무리가 안 되겠느냐, 이런 급락은. 내일은 뭐 보란 듯이 뭐 그 물량 털었으니까 만약에 오늘 신용 물량을 얘네들이 개인들에서, 개인들한테서 배가 터지도록 털어냈다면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그 내일은 보란 듯이 플러스가 날 가능성이 있겠죠. 아니 그러면은 두 번 죽이는 거죠, 개인들은. 오늘 물량 뜯겨서 배가 아프고, 예? 뜯긴 물량이 내일이 사 퍼센트 오 퍼센트라도 뛰어보세요. 그러면 더 배 아픈 거죠. 두 번 죽는 겁니다. 예, 그럴 가능성이 좀 보이는데 안타깝게도.
네, 그게 주식시장의 뭐 생리니까 어쩔 수 없네요. 자, 마지막으로 어, 코덱스 인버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티에프요. 이거는 이제 그 지수와 반대로 가는, 예, 코스피 이백 선물 기준, 그렇죠. 예, 대표적인 삼성자산운용의 그 인버스 그 이티에프죠. 자, 여기 그 보시면은 이제 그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예, 머리를 맞습니다. 생명선을 똑같은 것 같아요. 월봉상이요. 생명선 맞죠? 자, 이천십육 년 십일월입니다. 자, 그때부터 주식시장의 상승이 시작이 된 거예요. 사실상. 그때부터 한 팔천 원, 칠천, 팔천 원에서 죽어요. 어디까지요? 예, 육천 원이 붕괴되고 이제 다시 생명선 그 돌파를 앞두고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하나요? 이제 올 만큼 온 거고 여기서 주, 죽어준다 그러면은 지수가 다시 반전이 되는 거고, 만약 얘가 올라와서 이렇게 한도 없이 끝도 없이 올라간다 그러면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그냥 여기서 더, 더 내려가야 되는 건데 어떻게 될까요? 예, 그건 지들 마음인데요. 그렇죠? 예, 반발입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좀 잘 좀 해서, 어, 이런 게 더 올라가면은 주식시장은 죽는 거니까 참 답답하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기로에 섰네요. 인버스만 보더라도 여기서 이게 맞고 떨어질지, 예? 아니면 이게 이 돌파를 해가지고 더 갈지, 예, 모르겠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 예, 십일월 이후로, 예, 그렇죠. 예, 주식시장에 한번 보-, 보면은 나오겠죠. 예, 업종 차트에 보시면은, 예, K, 그 코스피 이백을 보면 나옵니다. 코스피 이백 업종을 보면은요, 이천십육 년 그, 예, 예, 그때부터 상승을 한 거예요. 예, 뭐 정확하게 나올 겁니다. 자, 볼까요? 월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천십육 년, 예, 예, 여기 뭐 여기겠죠. 뭐 이천십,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천십육 년 월봉으로 보니까 이 생명선 올라타는 자리 보였지 않습니까? 코스피 이백이요. 여기, 요, 요거요. 예, 그때가 언제쯤인가 한번 보십시오. 뭐 이 정도쯤인데, 예, 그때가 뭐 이천십육 년 시-, 뭐 후반 아니, 맞네요. 그렇죠. 이천십육 년 십이월이네. 그 맞습니까, 여러분? 정확하게 거기서 랠리가 시작이 되잖아요. 생명선 올라타서 뛴다. 예, 거기서 랠리가 이백오십사, 오에서 어디까지 갔나요? 코스피 이백이 삼백삼십, 삼백사십 근처까지 갔죠. 삼백삼십오까지. 이 랠리가 여기서 시작된 거 아닙니까? 정확하죠? 예, 맞습니까? 예, 여기서 죽었으니까 인버스는 반대로 가니까 여기서부터 죽었죠. 그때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주봉상 보면은 네, 예, 뭐 생명선 올라타서 여기서부터 이제, 예, 시작됐고, 또 하단 라인 이렇게 찍고 타는 자리, 뭐 이런 자리도 괜찮았고, 사실 저런 시그널들이 다 주가 하락의 어떤, 예, 아, 장면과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주봉으로 보니까 이 두 중요한 제이생명선 돌파를 앞두고 있죠. 인버스가요, 코덱스가. 예, 맞고 떨어지는 자리는 제가 주봉상 앞에 이 두 자리를 표시를 해놨네요. 그렇죠?
네, 요런 자리, 예, 맞습니까? 여기는 이제 그 두 개의 그 생명선 원, 투가 자기들끼리 크로스하는 자리, 데드 크로스 나죠. 예, 그리고 어, 이, 인버스가, 아, 인덱스가 여기 와서 지수가 여기 와서 머리 맞고 제이 생명선 맞고 죽는 자리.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인덱스든 뭐 인버스든 뭐 이티에프든 뭐 지수든, 그쵸? 어, 비오곤의 생명선 원, 투, 사공 이백선이 나름대로 다 연동이 돼서 같이 움직인다는 것을 우리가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예, 이제 와서 뭐 드리는 말씀입니다만은, 예, 우리가 예, 앞서 그 이달 그 초중반에 있었던 선물 옵션 연계해가지고 아, 크게 장이 한 번 하루에 흔들렸던 날이 있었죠. 어, 사실상 우리가 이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hedging을 걸어야 되는데, 예, 그것을 뭐, 그렇죠. hedging을 거는 거는 풋옵션을 사든가, 뭐 선물 매도를 치던가, 콜을 매도를 쳐야 되는데, 그게 사실상 어려우니까, 금전적으로도 어렵고 기법적으로 어려워요. 그래서 막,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그렇죠. 주식을 사고 팔고 하면서 이제 그 물량을 이제 컨트롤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좀 장이 위험하다 싶으면 현금 비중을 높이고, 그렇죠. 뭐 이런 어떤 대응 방법밖에 없는데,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본다면, 막 요런 인버스를 이용해서, 이티에프를 이용해서, 어, 지수의 하락을 예견을 할 수 있다면, 뭐 일견 조금이라도 뭐 큰 도움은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예, 뭐 이렇게 좀 hedging을 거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한번 또 하는 생각에서 뜬금없이 이런 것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개인들에게 정말 참 고달프고 속쓰리고 힘든 하루였을 것 같습니다. 심심한 위로를 드리면서요. 아, 글쎄요. 뭐 우리 개인들의 어떤 숙명, 나약함, 그렇죠. 그리고 아, 언제든 이렇게 휘둘리실 수밖에 없는 어떤 현실이 참 서글프기도 하지만, 아, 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그렇다 하더라도 뭐 그렇다고 뭐, 어, 당장 무슨 뭐 악재들이 뭐 여기저기서 막 튀쳐나오겠습니까? 그렇죠? 아, 뭐 아이엠에프 같은 그런 환란이 또 오겠나요? 뭐 그렇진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체질도 뭐 그때와는 좀 다르고 여러 가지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뭐, 어, 좀 현명하게 당국에서 잘 대처만 해준다 그러면은 뭐 미연에 잘 하나씩 봉합을 해 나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자, 아무튼 간에 주식시장이 좀 살아나야 합니다. 특히 그 코스닥 시장이 좀 에, 활성화가 돼야 될 텐데, 어, 일견 좀 바닥에 좀 어느 정도 나온 것 같기도 합니다만은 아직은 속단이, 속단하기 좀 일러 보입니다. 자, 절망 가운데 새로운 희망의 싹이 다시 싹 틔우기를 바라보면서, 자, 내일 하루 더 나왔습니다. 내일이 굉장히 중요한 날인 것 같습니다. 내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목요일이었고요. 비오곤의 비오, 에, 종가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